엄마나, 이 계피 가루를 좀 넣을게요. 계피가루 좀 듬뿍 넣어가지고 좀 추어탕처럼 약간 계피 냄새가 좀 많이 나게, 예, 이걸 좀 써버리려고 계피 가루를 좀 넣었어요. 그리고 요 가루, 이게 뭐냐 하면 지런 요 정수환, 수환이도 왔네요. 자, 요거는 아시죠? 요거 이 가루가 뭔지 아시죠? 그 질금 가루, 질금. 그리고 여기다 고춧가루로 이 옷을 입혀야 되거든요. 고춧가루로 이렇게 옷을 빨갛게 입혀줍니다. 일단 얘가 빨갛지 않으면 정말 색깔이 허여면 있잖아요. 정말 맛없게 보여요, 이게 가자미가. 그래갖고 요 지금 질금가루를 넣으면, 고춧가루랑 질금가루를 넣으면요, 얘가 이제 좀 하나씩 이렇게 떨어지겠죠? 응. 자, 이렇게 해서 좀 빨갛게. 아, 목 아파. 네, 질금가루 이제 또 좀 더 넣어줄게요. 질금가루. 응. 그리고 요 빨간 옷도 좀 더 입혀주고, 질금가루랑 고춧가루를 넣었어요. 고춧가루, 고추장 고춧가루 넣었어요. 고춧가루. 그리고 여기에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이 조밥이에요. 조밥. 이 조밥이 반드시 들어가야지만이, 네, 가자미 식혜는 맛있거든요. 예, 조밥에도 이게 이제 빨간 고춧가루를 좀 넣어서 옷을 좀 입힐게요. 그냥 고추장 먹는다고 보면 돼요. 고추장. 예, 고춧가루 너무 고추장이라고 생각하고 먹어야 되겠더라고. 내가 이거를 먹어보니까 진짜 매운, 예, 되게 맵게 담궈지더라고요. 예, 자, 이렇게.
고춧가루 넣고, 이제 좁쌀 요거를 또 이 질금가루를 넣으면 또 이게 또 잘 가루가 이제 부슬부슬 하니까 잘 떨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눈으로 보면서 고춧가루는 너무 너무 하얗다 싶으면 좀 더 넣고 그러면 돼요. 네. 아이고, 허리가 아프네. 자, 어머, 요거는 뭐냐 하면 그 청각이에요. 청각. 청각이 냉동실에 넣어놔가지고 얘는 좀 녹아야 되겠네. 한참 있으면 녹을 것 같아요. 이 밥하고 같이 이렇게 묻어 놓으면 녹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뭘 넣냐면요. 당연히 마늘하고 생강 들어가야 되겠죠. 마늘, 생강. 예. 우리 한국 그 음식에는 마늘, 생강 안 들어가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지, 그죠? 마늘, 생강. 마늘, 생강 넣고. 자, 마늘, 생강 넣고. 그리고 자, 젓갈을 조금 넣을게요. 젓갈. 젓갈. 원래 새우젓 넣는데 새우젓 지금 요즘 안 팔더라고. How are you, my friend? Thank you, my friend. 예, 요 젓갈을 어느 정도 조금 넣어주면 좋아요. 젓갈로 간을 하고. 이게 밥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젓갈을 좀 넣어야지만이. 예. 자, 그 다음에 이게 뭐죠? 대파를 좀 넣을게요. 대파를 넣고 또 저어서 이렇게 버무려 주고. 자, 그 다음에 소금을 따로 안, 조금만 넣을게요. 요즘은 간이 약간 짭짤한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날이 좀 이게 한겨울이 아니니까 조금, 예. 자, 이렇게, 자, 적절하게 얘가 빨갛게 물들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이제 마저 남은 거, 이게 뭐냐면 아시죠? 이거 이거 가루. 예.
예. 맛있겠다. 질금 가루라서 약간 단맛도 나고요. 괜찮더라고요. 예. 맛있겠네. 자, 요렇게 약간 요렇게 물 들은 동안에 뭘 하냐면요. 무를, 이거를 제가 원래 좀, 원래는 한 일주일 뒤에 썩는데요. 이거 요즘 날이 좋으니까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예. 좀 짜볼까? 물기가 나오나? 물이 거의 안 나오지. 거의 안 나와요. 예. 그냥 물. 자, 여기도 역시 옷을 입혀야 돼요. 이렇게 옷을 이렇게 고춧가루 옷을 입히고, 빨갛게 이렇게 옷을 입히고, 이게 원래는 무를 좀 더 많이 넣으려고 했는데 무에 약간 바람이 들어가지고 반을 버리는 바람에 무가 좀 작지만, 네네. 자, 요거는 아시죠? 이거 마늘, 생강, 예, 마늘, 생강 넣고, 예, 이렇게 좀 놔두고. 자, 이제 요거 이제 조금 있다가 같이 섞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다가 제가 물을, 이게 다시마 물이거든. 조금만 넣을게요. 다시마 물을 조금만 넣을게요. 다시마 물을 조금만, 많이 말고 조금만 넣고, 네, 고춧가루랑 넣었죠. 이제 무엇이 중요하냐면, 무엇이 중요한데, 뚜껑이 어디 갔지? 신기하네. 아이고, 바로 돌아서서 없어지네. 엄마? 아, 잘 모르겠네. 자, 일단은, 자, 물을 조금, 물을 먹으면 고춧가루가 조금 피거든요. 예. 자, 이렇게 여기다가 제가 낮에 이게 뭐냐면요, 그거예요. 낮에 대추차를 제가 먹었는데 너무 달아가지고 못 먹겠더라고. 그래서 대추 이게 약간 좀 단맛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단맛을 조금 넣어, 대추물을 좀 넣어줄게요. 그러면 좀 달겠죠. 대추물에 이 고춧가루를 넣어서 좀 더 넣고, 예, 여기 대추물에다가 고춧가루를 좀 넣었거든요. 이게 대추물에 그냥 일반 고춧가루, 아까는 고추장 고춧가루라서 옷이 잘 안 입혀져요. 그게 이 거친 고춧가루가 좀 들어가야지만이 약간 예쁜 고춧가루 색이 나오거든요. 색을 내는 데는 이 고추장 고춧가루는 맛있게 보인다. 그죠? 맛있겠는데? 이거를 따로 나서 익으면 다시 버무릴까 지금 고민이네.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자, 이걸 좀 익은 다음에 고춧가루가 너무 연하면 다음에 좀 더 넣기로 하고, 네. 자, 네. 왜냐면 물이 나올까봐, 물이 저기 무나 여기에서 물이 나오면 물을 좀 빼고 섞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내일 한 이틀 후에 다시 버물러야 되겠네. 네. 조밥이 좀 많은 것 같더니만 별로 안 많네.
아우, 맛있게 보인다. 너무 맛있게 보이네. 어머나. 네, 이렇게 해서 담아놓고, 그 다음에 무는 또 무대로 따로 담을 거예요. 아이고야, 장갑을 빼야 되네. 여기다가는 무를 넣을 거예요. 무를. 예, 무를 넣고 됐다. 네, 오늘은 여기 가자미 식혜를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담궈봤습니다. 이렇게 가자미 식혜. 네, 보이나요? 가자미 식혜. 네.